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79장 찬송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8장 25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아멘. 신명기 말씀은 모세 오경의 결론이죠. 결론. 네, 이 모세 오경을 우리가 율법서, 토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구약 성경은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데, 이 순서는 분량의 순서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중요도의 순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율법서, 토라, 모세오경, 이 말씀의 최종적인 결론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고, 이 신명기 신학의 최종적인 결론이 바로 순종하면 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모세의 세 편의 설교를 모아놓은 책인데, 그 중에 이제 27장부터 우리가 제3설교를 지금 쭉 읽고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이 신명기 신학의 결론 또 제3설교를 선포하면서 모세의 이 마음속에는 딱 한 가지 도식, 이게 최종적인 결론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가장 잘 보여주시는 말씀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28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8장에 들어와서 순종하면 받게 되는 축복에 대해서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해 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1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불순종하면 받게 되는 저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제 우리는 개인적으로 받는 저주에 대해서 함께 읽었고, 또 이어서 여러 가지 각종 질병 또 극심한 가문이 민족적으로 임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읽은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역시도 민족적으로 받게 되는 그 심판과 저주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시는데, 먼저 25절과 26절 말씀은 아무리 싸우려고 해도 그 모든 싸움에서 패하게 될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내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네 시체가 모든 새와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다. 이걸 쫓아내줄 자가 없을 것이다. 아주 비참한 그 패배의 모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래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런 말씀이 우리 이 율법서 곳곳에 나오지요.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바로 이 개념으로부터 만들어진 아주 유명한 신학이 홀리 워, 거룩한 전쟁 개념이죠. 이 거룩한 전쟁 개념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25절, 26절 말씀에서는 이제 이 전쟁에서 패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지요.
이것은 민족적으로 당하게 되는 정말 뼈아픈 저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해야 각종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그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때 모든 전쟁에서 패하게 될 것이다. 이걸 하나님께서 경고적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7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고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다. 네, 각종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게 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28절에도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신다. 네. 그래서 이 27절과 28절에 이 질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물론 성경 전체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는 모든 질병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네, 우리 인간의 연약함으로 우리가 당하게 되는 질병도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떤 때는 또 하나님께서 질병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치시기도 합니다. 정신 차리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든지 간에 그걸 나에게 유익한 쪽으로 잘 이걸 이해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데, 그런 고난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하여금 영혼육 강건한 존재로 만들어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29절 말씀은 이 맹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락을 당하게 될 것이다. 네, 이 맹인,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압제와 핍박을 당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곁을 떠나면 이 맹인 같은 그런 아픔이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30절 말씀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여러 번 똑같은 패턴의 말씀이 반복이 되는데, 여자와 약혼하였지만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하고, 집을 건축하였지만 거기 거주하지 못하고, 포도원을 심었지만 그 열매를 따지 못하고, 네, 내 소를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하고, 나귀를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하고, 양을 원수에게 빼앗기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다. 네.
여러분, 이런 말씀들 여러 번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이 됐는데 이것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노력하면 네, 그 대가가 있고 그 열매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30절 이하의 말씀은 아무리 힘쓰고 노력하고 땀을 흘려도 그 노력한 대가가 하나도 나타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또 참 우리 인생에 너무나 큰 절망이 아니겠습니까? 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노력해서 이만큼 얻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총의 결과로 우리가 이만큼 이루고 이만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아무리 땀 흘리고 노력하고 수고해도 그 열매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열매 없는 인생, 얼마나 저주스러운 인생입니까? 어떻게 하든지 우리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32절 말씀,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찾지도 못하고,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고, 네, 열심히 노력했지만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다른 민족이 먹겠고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다. 그래서 네, 이 34절에 아주 신기한 말씀이 있어요. 앞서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저주를 설명한 다음에 34절 말씀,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뭘 보았어요? 해도 해도 안 되는 걸 본 거지요. 네. 그래서 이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네. 절망만이 찾아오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결국에 미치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무시무시한 저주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68절까지 이 저주의 말씀을 쭉 읽어나갈 텐데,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저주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말씀하실까? 이제 그 이유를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주의 목적은 단지 형벌과 심판을 주시고자 함이 아닙니다. 저주의 목적은 뭡니까? 그런 것을 뛰어넘어서 죄악을 경계하게 만드시고, 그래서 올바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 저주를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주를 선포하신 하나님의 목적, 그 이유를 우리가 마음속에 잘 새기고 어떻게 하든지 이 저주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내가 저주의 길로 걸어나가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는 것. 이게 이 저주의 말씀을 읽어나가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주의 말씀들을 읽어나갈 때마다 이 말씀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 경종을 울리고 내 삶의 모습을 고쳐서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올바른 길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의 큰 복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참 심각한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단지 형벌과 징계가 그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바꾸어서 옳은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알아서 이 말씀들을 통하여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하나님 저주의 길이 아니고 하나님 축복의 길로 행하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저주의 목적은 단순히 형벌 또 심판이 아닙니다. 이 저주를 통하여 하나님의 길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 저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꼭 깨닫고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말미암아 저주의 길을 떠나 축복의 길로 나와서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서 아름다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 한국 교회가 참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교회가 잃어버린 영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고 이 민족을 잘 이끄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위해서 꼭 중보기도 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